국내 모바일 게임 중 가장 핫한 게임을 뽑으라면 단연 리니지 투엠과 브이포를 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리니지 투엠 대 브이포, 엔씨소프트 대 넥슨, 김택진 대 김정주, 엉덩이 대 바퀴벌레? 전격 비교! 누가 더 똥내가 나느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똥내스러워. 왜 여러분들이 창피한지 모르겠다고요? 이런 휘바. 리니지 투엠과 브이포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이 똥내가 더 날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그리고 우선 브이포의 오프닝 대기화면입니다. 눈이 쌓인 자연의 배경과 성의 이미지가 돋보이는 화면입니다. 양쪽 위로는 넥슨의 로고와 게임 제작사 넷게임즈의 로고가 보이고 화면을 터치하면 개돼지의 여정이 시작되나 봅니다. 리니지 투엠의 대기화면입니다. 마찬가지로 눈이 내리는 자연 배경과 몹들이 돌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리니지 투엠 출시 때 대기화면을 보면 넓은 초원을 개돼지들이 뛰어다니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마치 저기 뛰어다니던 게 꼭 나인 것 같아서 거부감이 들었었는데요. 다행히도 바뀌었네요. 비교를 해보면 대기화면 영상미는 개인적으로 브이포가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브이포의 캐릭터 선택창입니다. 이쁘고 상냥한 여캐릭터가 미소를 지으며 저를 맞이해줍니다. 왠지 바로 입장하기는 싫고 캐릭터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싶어집니다. 괜히 이렇게 흔들어 보기도 하고 말이죠. 저만 이런가요? 이런 휘바. 리니지 투엠의 캐릭터 선택창입니다. 하이랜더의 왕 토르가 저를 반깁니다. 브이포의 캐릭터를 보다가 토르를 보니 사뭇 느낌이 다른데요. 처음에 볼 때는 멋있다고 느껴졌지만 자꾸 보니까 곱등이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배경까지 어두워서 더 칙칙해 보이네요. 비교를 해보면 전체적으로 상반된 분위기를 가지고 있으며 리니지 투엠이 마지막 접속 시간까지 나오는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흔들리는 거 하나로 저는 브이포를 선택하겠습니다. 특히 이 매지션은 오우야. 그래픽은 사실 두 게임 다 모바일 게임치고는 피씨 환경에서 꽤 좋은 그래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브이포의 배경은 흔들리는 나뭇잎과 풀이 살아 숨쉬는 자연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픽의 외곽선이 진하고 특히 광원 효과 때문인지 굉장히 밝고 화사한 느낌을 줍니다. 반면 리니지 투엠은 자연 배경이 조금 정지된 느낌이고 물체의 외곽선은 뚜렷하지 않고 광원 효과 또한 밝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브이포보단 조금 더 사실적인 느낌입니다. 비교를 해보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리니지 투엠 같은 사실적인 그래픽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유아이도 좀 더 심플하고 간단한 리니지 투엠이 나아 보였습니다.
브이포의 전투는 다양한 스킬들로 인해 화려한 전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정신없는 화면 전환을 하는 액션캠까지 더해지면 전투를 보는 화려함은 극에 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타격감은 거의 없으며 내 캐릭터가 맞는 피격감 또한 눈에 띄지 않아 자칫하면 겉멋충스럽기도 합니다. 또 스킬은 플레이어가 조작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스킬이나 전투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반면 리니지 투엠은 화려한 스킬은 없지만 한 발 한 발 쏘는 화살에 따라 몹에 경직을 줄 수 있으며 이 때문에 원거리 딜러의 특징을 잘 살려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몹한테 맞을 때 내 캐릭터도 경직이 오는 등 피격감 또한 잘 표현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스킬의 페널티나 연계성 부분 때문에 스킬이나 전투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비교를 해보면 사실 사냥 영상으로만 봤을 때는 취향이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화려한 볼거리를 원한다면 브이포가 나을 테고, 화려하진 않지만 묵직한 전투를 원한다면 리니지 투엠이 나을 겁니다. 브이포의 레이드는 정해진 시간에 필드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필드 내에 난이도가 다른 보스들이 동시다발로 출현하며 피통도 커서 플레이어들의 단합이 요구가 됩니다. 특히 채널마다 보스가 등장하기에 레이드 시간이 되면 가장 서버가 활발해지기 시작합니다. 리니지 투엠은 정해진 시간에 입장 화면을 통해 별도의 공간으로 이동하여 레이드를 치르게 됩니다. 레벨에 따라 시간대별로 입장이 다릅니다. 난이도는 어렵지 않으며 브이포에 비해서 레이드가 게임 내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습니다. 특히 필드 보스 같은 경우는 특정 혈맹이 독차지하는 그들만의 리그가 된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저는 레이드의 의미를 잘 살려낸 점에서 개인적으로 브이포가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브이포의 주요 과금 상품으로는 탈것, 소환수, 그리고 동료가 있습니다. 모두 캐릭터의 전투에 도움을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뽑기를 통해 다양한 등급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패키지는 현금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으며 뽑기 한 번에 구십구 잼, 현금으로 약 이천칠백이십삼 원 소모하게 됩니다. 리니지 투엠의 주요 과금 상품은 클래스, 인형, 액세서리 강화 등이 있으며 클래스나 인형을 한번 뽑기 하는데 백 다이아, 현금으로 이천칠백오십 원이 소모가 됩니다. 사실 두 게임을 비교하자면 과금은 리니지 투엠이 압도적으로 많은 과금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직업도 돈으로 팔고 일곱 배의 경험치를 주는 아인하사드는 물론 스킬을 배우는 것조차 다이아를 소모하여 배워야 합니다. 물론 스킬 북을 먹는다면 달라지지만 대부분은 구매를 하셨을 겁니다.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패키지를 돈으로만 파는 브이포와는 다르게 게임 내 재화로 패키지를 판매하기 때문에 득템을 한다면 가성비 좋은 패키지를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득템을 해야 말이죠. 이런 휘바. 이렇게 두 게임을 간단하게 비교해봤는데요. 사실 피브이피나 그 외 컨텐츠들도 비교거리가 많지만 두 게임 모두 깊게 파고들어 게임을 해보지 않아서 겉핥기로만 비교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